실망을 딛고 일어서는 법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실망을 느끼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곳은 아주 맛이 없고 쓴 곳입니다. 여러분은 전혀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직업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꿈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성경을 읽고 싶지도 않습니다. 교회에 가고 싶지도 십일조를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죠? 문제의 핵심은 우리가 세상에서 얻는 대부분이 그것을 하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숙이란 감정이 아니라 책임에 의한 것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마라에 살고 있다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쓰고 맛이 없고 고약한 냄새가 나고 뜨겁고 메말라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려운 상황을 참기 위해 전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혀 재미가 없습니다. 아마 그것은 여러분이 지나고 있는 경제적인 마라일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감정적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인 고통을 받아야 하는 육체적인 마라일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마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라는 지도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금 있는 위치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거기에 얼마나 오래 머무를 것인가입니다. 하나님은 엘림이 오 마일밖에 떨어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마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엘림에 바로 갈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성숙의 시험으로 그들을 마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실망을 통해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처럼 이 경험을 통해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에서 한때 달콤했던 것이 맛을 잃어가고 있습니까? 지금 쓴맛이 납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결혼 생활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직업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싫증이 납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저주하거나 보복하지 마세요. 심지어 그렇게 하려는 시도조차도 멈추세요. 되풀이해서 말하지 마세요. 그 일을 마음속에서 계속 계속 되뇌이지 마세요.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모세는 그것을 마음에 품지 않았고 그것을 붙잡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생활을 전염시키도록 내버려 둔다면 그 상처만 더 커질 뿐입니다.
모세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곤고하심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바꾸시도록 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배우려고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그 실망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중 어떤 사람은 말할 것입니다. 나는 참을 수가 없어. 앞으로는 절대로 어떤 사람도 어떤 것도 어떤 일도 나를 다시 화나게 하지는 못할 거야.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벽을 세우고 보호막을 만듭니다. 그 속에 자신을 감춥니다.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생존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무입니다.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이 쓴물을 달게 바꾸는데 한 나무를 사용하신 것처럼 갈보리 산 위에 한 나무를 취하셨고 예수님이 그 위에 달렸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죄에서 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를 만나지 못했다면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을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을 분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십 장에 그를 믿는 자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실망조차 그의 약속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에 관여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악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여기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 여세요. 예수님이 마라에서 겪고 있는 그 상처와 그 문제, 그 분노, 그 고통을 치료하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나는 포기할 준비가 됐어라고 말할 때 엘림은 그 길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아무도 마라를 지나가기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쁨의 장소로 가는 길은 실망의 장소를 지나갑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거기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큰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께 의지하지만 삶의 아이성에서는 비틀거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처를 붙잡고 저주하거나 그것을 되뇌이거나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내 삶에 쓴 것을 달게 바꾸어 주십시오. 하나님, 실망을 주님의 약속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 모든 것 속에서 주님의 계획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당신의 계획이 내 문제보다 더 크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라는 지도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는 곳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마라를 통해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어려움을 통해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하나님, 그것을 저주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보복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런 것들로부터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그것들을 되뇌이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는 계속 그것을 다른 사람과 되풀이해서 말하는 것이 상처를 증가시킬 뿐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제 삶을 부정적으로 오염시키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것을 흩어버리고 당신께 드리게 도와주세요. 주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해주세요. 제가 그것을 당신에게 드리면 아무것도 내 삶을 파괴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바꾸시도록 구하세요. 하나님, 그것을 바꾸시고 이것을 통해 나를 가르치소서. 나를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주세요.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악으로 여겨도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이용하실 것입니다. 주님께 말씀드리세요. 예수님, 제 마음을 당신께 엽니다. 제 삶에 오셔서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엘림 바로 아랫길에 있는 마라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주님, 저는 당신이 그것을 저에게 가져다 주지 않을 것을 압니다. 그러나 저는 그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 주, 이번 달에 제 삶에서 일하십시오. 제 삶에서 상처를 치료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삶을 중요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으신 분은 그분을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초대하세요. 예수님, 저에게 오셔서 주님 자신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차례에 걸쳐서 실망을 딛고 일어서는 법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